고영욱, 성범죄자에서 유튜버로 복귀 시도. 대중의 반응은 싸늘. 그는 미성년자 성폭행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전자발찌 1호 연예인이라는 불명예를 안았다. 최근 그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며 복귀를 시도하고 있지만 대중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하다. 미성년자 3명을 성폭행 및 강제추행한 혐의로 2013년 구속 기소되었다. 그는 징역 2년 6개월, 신상정보 공개 5년, 위치 추적장치 전자발찌 부착 3년형을 선고받았다. 만기 출소한 후 2018년에는 전자발찌 부착 명령이 만료되었고 2023년에는 신상정보 공개가 종료되었다. 2024년 8월 5일 고영욱은 유튜브 채널 고영욱을 개설하며 복귀를 시도했다. 그는 SNS를 통해 부끄러운 삶을 살았다며 무기력한 일상에서 벗어나고자 유튜브를 시작해본다고 밝혔다. 그러나 그의 복귀 소식에 대중의 반응은 냉담했다. 논란. 고영욱의 유튜브 채널 개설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댓글창은 닫힌 상태로 유지되었고 많은 비난이 쏟아졌다. 또한 그의 복귀 시도는 성범죄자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다시